안녕하십니까, 아담입니다.
카라입니다.
오늘은 outside turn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했던 inside turn은 left side left turn이었죠. Outside turn은 left side right turn입니다. Outside turn은 여자가 남자 왼쪽으로 진행하면서 오른쪽으로 돕니다.
여자 스텝을 보시겠습니다. Basic을 하다가 스텝 1에 사인이 오면 2에서 오른쪽으로 돌기 시작해서 5에서 턴을 끝냅니다. 6는 basic으로 마무리합니다.
Outside turn의 남자 스텝은 cross body lead 스텝입니다. Outside turn은 스텝 2에서 도는 턴이기 때문에 스텝 1에서 사인을 줘야 합니다. Outside turn의 사인은 스텝 1에서 여자의 얼굴 오른쪽에 손을 높이 올려줍니다. High Hitler입니다. Cross body lead를 하다가 스텝 1에서 손을 높게 올려주면 2부터 턴을 돌기 시작해서 5에서 턴이 끝나고 6는 basic으로 마무리합니다. Outside turn을 할 때 남자가 여자 어깨를 살짝 잡아주기도 합니다.
다정해 보이긴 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High Hitler sign입니다. Inside turn은 closed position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outside turn은 걸리죠? Outside turn은 closed position에서는 하면 안 됩니다. Inside turn을 할 때 inside turn은 스텝 2에서 wind-up을 한다. Basic을 잘하면 wind-up은 자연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Outside turn에서도 wind-up을 합니다. 그런데 closed position, open position에서는 의미가 없고요. Outside turn은 inside turn을 하고 나서 wrapping이 된 상태에서 outside turn으로 푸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Cape라는 동작입니다. 여기서 outside turn을 하는데 6, 7 이렇게 outside turn high Hitler sign을 주려면은 의심스럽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wind-up으로 outside turn sign을 대신합니다. 6, 7, 1. Wind-up은 한 상체와 하체가 같이 나가는 basic을 하면은 6, 7, 1에서 1을 강화하면은 wind-up이 됩니다. 2, 바로 outside turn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